안녕하세요. 똑똑한 고민 상담소 이번 사연은 호흡기장애 편입니다. 굴러라 구름님, 그리고 내부장애인협회 황정희 이사장님과 함께 고민 상담을 해볼게요. 구름님, 사연 소개 부탁드려요.
네, 어떤 사연인지 소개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게임 프로그래머를 꿈꾸는 예비 직장인입니다. 대학교 때 게임 회사에서 인턴 생활도 하고 상도 받을 정도로 열정이 있지만 얼마 전 호흡기 장애를 판정받았어요.
음. 음.
건강만은 자신 있었던 저에게 갑자기 찾아온 장애에 몸과 마음이 너무 힘드네요. 제 꿈을 위한 도전을 포기해야 할까요? 라는 사연 주셨습니다.
아, 예.
호흡기 장애를 가진 예비 직장인분의 고민이었는데요. 사실 요즘 마스크를 계속 끼다 보니까 엄청 숨 쉬는 게 답답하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맞아요.
근데 사실 마스크랑 비교할 수가 없죠. 호흡기 장애는. 그 정도로 불편할 것 같은데요. 호흡기 장애는 도대체 어떤 장애인가요?
네, 이 호흡기 장애는 우리 폐나 기관지 등 우리 호흡기관의 그 만성적 기능 부진에 의한 호흡 기능을 제대로 못하는 걸 장애로 판정하고 또 일상생활에 상당한 제약을 받는 상태를 말해요.
음. 음. 아,
예, 우리나라 장애인복지법에서 호흡기 장애인은 최초 진단 일 년이 지난 후에, 예, 일 년이 지난 후에 그리고 이 개월 이상의 적극적인 치료에도 불구하고 호전의 기미를 보이지 않을 때, 이럴 때 호흡기 질환자로 정의하고 있어요.
일 년이요? 어... 음. 일 년이라는 시간이 좀 길다면 긴 시간이잖아요. 그동안 장애 판정을 못 받으면 그만큼의 혜택은 없는 거죠.
없죠. 장애 판정 받기 전까지는 장애인에 대한 혜택을 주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럼 본인이 이겨내야 할 문제인 거네요. 아, 되게 힘들 것 같아요. 그 부분도 그렇죠. 호흡기 장애인들을 생각해보면 막연하게 답답할 것이다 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는데 혹시 주요 증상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자, 우리가 숨 쉴 때 가장 열심히 일하고 있는 신체 기관이 어딜까요?
폐 아닐까요?
구루미님 어딜까요?
어, 폐 같아요, 폐.
네, 맞아요. 이 폐는, 이 호흡의 근원인 이 폐는 우리가 코로 뭐를 들이마시죠?
산소.
공기를 마시죠.
산소를 마시죠. 이 산소는 인체에 구석구석 제공을 해줘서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줘요.
음.
그리고는 찌꺼기를 배출해야 되는데 이 배출하는 게 이산화탄소예요.
음.
그러면 폐에 이 장애가 생기다 보면 산소는 부족하고 또 이산화탄소는 과잉 축적이 돼서 장애가 발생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런 주요 증상으로는 우리가 호흡곤란, 또 기침과 가래, 천명. 천명이 뭐죠?
소리가 막 이렇게 색색거리는 소리가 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쌕쌕거리는 소리, 그리고 청색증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몰랐던 얘기인데요.
음.
이 질환으로는 폐쇄성 폐질환, 또 만성 제한성 폐질환, 그리고 만성 환기장애, 환기장애 폐질환, 만성 폐혈관 폐질환 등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꽤 많네요, 질환이.
네.
어, 거기 안에서도.
그 안에서도 분류가 되죠.
아.
네.
그러면 사연자처럼 호흡기 장애는 후천적으로도 많이 발생되는 것 같은데요.
음.
호흡기 장애가 발생하게 되는 원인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예, 지금 보면은 외부 요인으로는 흡연 또는 세균 감염, 쉽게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그렇죠?
흡연. 맞아요.
이거 세균 감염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이게 외부 원인, 장기적으로 노출되는 경우를 말하고, 또 이제 이 내부적인 요인으로는 염증이나 우리 면역 체계 이상이 생겨서 어, 폐에 병변이 지속되는 경우, 이런 것들을 어, 요인으로 들 수 있죠.
음.
예.
음.
사실 폐 병변이 발생하는 거니까 저처럼 이게 휠체어를 타고 있으면 외부적으로도 눈에 보이는데 내부 요인인 거잖아요.
음. 네.
그러면은 외관상으로는 보이지 않는 거라서 굉장히 치료에도 어려움이 있을 것 같은데요. 수술이나 이식 등의 치료 방법이 있는 건가요?
네, 이 최초 진단 일 년을 경과하고 아주 적극적인 치료에도 불구하고 호전의 기미를 보이지 않을 때 사실은 수술을 고려하기도 하는데요. 이미 나빠진 폐는 지금까지 특별한 치료법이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치료를 할 수가 없는군요.
예, 사전에 예방하는 방법밖에는 없어요.
음. 만약 직장 생활을 잘하던 사람이 중도에 호흡기 장애가 발생할 경우 업무를 포기해야 되는 건가요?
음. 아니죠. 이게 장애가 발생하기 이전에 우리 각자의 능력과 경험은 상당히 살아가면서 유효하잖아요.
그렇죠.
어, 이 호흡기 장애로 인해서 자신의 직무를 잘 수행해 나갈 수 있어요. 다만 이 강, 노동 강도가 높거나 또 움직임이 잦은 직무, 또 이런, 그, 이런 것들만 피한다면 많은 영역에서 직무 수행하는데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음.
예.
그러면 좀 업무 환경을 조성하는 거에도 좀 노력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음.
네.
어떤 환경이 중요할까요?
예, 아무래도 호흡기 질환 환자들은 환기, 환기가 잘 돼 있는 환경을 고려해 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밀폐된 공간이나 자극적인 냄새, 또 급격한 온도 변화, 갑자기 추워지거나 갑자기 더워지거나 이런 거, 그리고 이동 횟수가 많은 일, 이런 것들은 피하는 게 좋죠. 예.
그러면 함께 일하는 동료들이 기억해야 할 에티켓이 있을까요?
사실은 이 건강한 사람에게도 담배는 좋지 않잖아요.
당연하죠.
그런데 우리가 이제 호흡기 장애인들은 외관상으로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은연중에 담배 한 대 필래?
네. 담배를 피라고 한다고요?
어, 담배 피라고 권하는 분 있어요.
아니, 요즘 담배값도 비싼데 그걸 권해요? <laughs> 심지어?
어, 권해요, 권해요. 그렇, 그렇지 않거나 또는 이분이 호흡기 장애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자기는 자연스럽게 담배를 피는 거예요.
네.
그러다 보면 호흡기 장애인들은 이 담배 연기가 본인들한테 굉장히 치명적이거든요.
아니, 비장애인 기준으로 옆에서 누가 담배를 피면 비흡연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무례하게 보일 수도 있는 건데 그걸 호흡기 장애인인 걸 인지를 하고 있는데도 핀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네. 근데 사실 우리 많은 분들이 호흡기 장애가 외관상으로 보이지 않기 때문에 장애인인 걸 알면서도 때로는 까먹어요. 그러다 보면 담배도 피고 담배도 권하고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 정말.
예, 예.
아, 그건 진짜 조심해 주셔야겠네요.
구루미님도 이렇게 길을, 길 가다 보면 담배 피고 있는 사람들이 이 연기가 공기를 통해서 들어올 때 코로 느껴요, 못 느껴요?
느끼죠. 그리고 저는 그렇게 담배 피시는 분들이 손에 내려놓을 때 저한테는 그게 더 얼굴이랑 가까울 때가 있잖아요.
음.
아, 진짜
그래서 되게
어.
그러겠다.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거는 호흡기 장애인의 문제가 아니고 그냥 예의의 문제인 것 같아요.
모두의 문제인 거지. 맞아요.
음.
예의의 문제인 거죠.
예, 그래요.
예, 담배는 혼자 저, 자기만의 공간에서 피는 걸로. <laughs>
또 다른 에티켓 있을까요?
예, 예, 그리고 또 이제 호흡이 곤란했을 때 네블라이저라고 아세요?
아니요, 그게 뭔가요?
네블라이저 들어보셨나요?
어, 몇 번 뭔가 만화 영화 같은 데서 본 것 같아요. 이렇게 코 이렇게 숨을 쉬는 도구죠.
예, 그, 예, 예. 영화 같은 데 많이 나와요. 그 휴대용 산소호흡기. 예, 그런 걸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걸 하게 되면 이상한 눈으로 보지 말고, 아, 저분은 호흡 장애를 갖고 있어서 저걸 사용하는구나 하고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 특히 이제 천명음, 이렇게 쌕쌕거리는 소리가 날 때는 옆에 가서 혹시 피곤하지 않으세요 하고 물어보고 이런 배려를 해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음,
회사 생활 하다 보면 전 아직 대학생이라 잘 모르지만 회식을 할 때도 있잖아요.
음. 네, 네.
그럼 특별히 조심해야 될 음식이 있을까요?
호흡기 장애인들 같은 경우는 향신료, 그리고 또 짜고 매운 거, 자극적인 음식은 정말 피해줘야 되고요.
음,
특히 가공식품, 그리고 또 인스턴트 식품은요, 염분이 많아요.
그렇죠.
그래서 주의해야 되고, 또 음식을 먹을 때 소화가 잘 되게 천천히 조금씩 먹고, 특히 탄산음료 피하는 게 좋습니다.
네, 조심해야 할 것들이 꽤 많네요.
네.
그만큼 주위에서 많은 또 이렇게 눈여겨봐서 배려해 줄 것도 많을 것 같고, 오늘 호흡기 장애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어떠셨어요?
어, 저는 사실 호흡기 장애라고 하면은 흡연을 많이 해서 생기는 건가 하는 되게 얕은 생각만 있었는데 염증이나 면역체계 이상으로도 생길 수 있다는 거에 되게 놀랐고요.
음.
오늘 호흡기 장애에 대해서 꼭 필요한 환경에 대해서도 좀 생각해 본 것 같아서 아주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예, 사연자님도 인턴 생활 때 상도 받을 만큼 재능이 뛰어난 분이셨고 꼭 직장에 취직해서 능력을 마음껏 펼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른 고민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